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서 그러면은 이런 작품을 하나 번역하는데 시간은 어느 정도가 소요되세요?
네네. 보통 이제 극장용 같은 경우는 자막은 한 일주일 주고 더빙은 보통 한 이 주 십오 일 이 정도 주거든요.
예.
정해진 시간 안에 해야 되기 때문에 마음 같아서는 막 두세 번 더 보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여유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보통 이제 스케줄이 미리 다 정해져 있거든요.
음.
개봉일까지.
음.
그러면 거, 거기에 맞춰서 그 단계가 다 맞춰져야 돼요.
번역하고 있는데 막 스케줄을 당겨지는 경우도 있다면서요.
네, 그렇죠. 이번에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도 번역이 당겨졌어요.
예.
개봉일을 당겨가지고 보통 그 개봉 영화는 영화 한 편만 딱 번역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보통 보는 영화는 그게 완성본이에요.
예. 음.
파이널 버전인데 실제로 이제 번역가들이 처음 개-, 개봉 영화나 이제 오티티에서 처음 이제 중요한 개봉 작품 할 때는 피 원, 피 투, 피 쓰리 파이널 버전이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피 원 버전을 번역을 하고 나면 내용이 살짝 바뀌어서 피 투 버전이 와요.
예. 음.
그리고 또 그게 끝나고 나면 바뀌어서 피 쓰리 마지막에 파이널 버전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니까 번역은 네 번에 걸쳐서 하는 거고 이제 더빙을 하면 성우들도 녹음을 네 번 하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피 투, 피 쓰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바뀐 대로 해야 되는데 마지막 이것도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도 파이널 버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예.
시간이 없다. 그런데 이거는 영상은 왔는데 대본은 안 온 거예요.
음. 예. 아.
그러니까 바뀐 부분에 대해 그럼 일일이 이제 앞에 버전을 올려놓고 영상을 <laughs> 비교해 가면서 대사 찾아서 고쳐서 해야 돼요.
예. 헉! 그거 히스토리를 로그를 안 줘요?
네. 그러니까 줘야 되는데 저기서도 이제 막 시간이 없으니까 이게 이제 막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예. 아.
그래서 마지막에 해놓고 대본을 넘기고 나서 이야기를 했어요.
어. 예. 아.
그랬더니 이제 그제 온 거예요.
하이.
그럼, 그러면 마지막에 한 번만 내가 더 볼게. 마지막 파이널 버전으로 왔기 때문에 그냥 안 볼 수는 없으니까.
어.
그래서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드라마에서 보는 것처럼 이어지지는 않는다.
음.
그러니까 어떤 경우는 용어나 이제 형제나 남매, 자매 이런 경우는 영어는 전부 다 이름을 부르잖아요.
예. 예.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누가 위고 누가 아래냐 요청을 해요.
예.
번역을 하다 중간에.
음. 음.
그는 이제 요청을 해놓고 이제 대본은 따로 그 부분을 표시를 해두고 이제 번역을 하거든요.
음.
나중에 이제 바뀔 수 있으니까 일단은 뭐 설정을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뭐 위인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놓고 번역을 하고 이제 그걸 기다려요.
음. 음. 하긴 영어에서는 브라더랑 sister니까 그냥.
그럼 예, 예, 우리가 생각 같아서 그냥 내가 여기서 위에서 이야기하면 위에서 연락 와서 그럼 한 이, 삼 일이면 바로 <laughs> 올 것 같은데요.
예.
그 시리즈가 다 끝나고 와요.
예.
<laughs>
그러면은 두 사람이 대화하는 모든 장면을 찾아가지고 존반 설정을 다시 해.
네. 네. 그 다시 처음부터 다 가서 <laughs> 찾아서 관계를 다 설정을 해서 처음부터 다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성우들 또 다시 불러다 <laughs> 녹음을 다 다시 해야 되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번역만 딱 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주변 과정들이 굉장히 많죠.
음.
비판하실 분들은 예, 그걸 좀 감안해서 <laughs> 비판해 주셨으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이렇게 정보를 들었는데 여기서 저기 듣다 보니까 이제 잘못된 정보를 듣는 분들이 계세요.
예. 음,
어떤 분들은 더빙 번역이 이제 보면 뭐 자막보다 번역이 더 낫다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걸 보면 댓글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더빙은 작가가 번역을 하고 성우랑 피디가 또 고친다, 그렇기 때문에 좋아진다, 이렇게 하는 것까지 본 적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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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건 아닙니다.
음, 음, 예,
번역은 작가가 다 알아서 하는 거고요.
그렇죠.
피디가 이제 어레인지를 할 때 예, 작가한테 연락을 합니다.
예,
이 부분은 이렇다, 이걸 좀 고쳐줬으면 어떻겠냐.
음,
그래서 이제 고친 것 중에 하나가 시빌 워죠.
예, 예,
캡틴 아메리카 시빌 워에서 그 오렌지 슬라이스, 앤트맨이 예, 누구 오렌지 좀 있어요?
예,
오렌지 조각 있어요?
예,
그걸 이제 그 핫세븐으로 <laughs> 번역을 했었어요. 이게 이제 우리 같으면 이제 당이 떨어져서 이렇게 체력 좀 보충하기에 뭐가 없느냐 이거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쓰면 이상한 거죠.
예, 예,
오렌지, 누구 오렌지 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감각적으로 이해가 안 되니까.
음, 예. 그러면은 초벌은 어느 정도 시간 안에 나와요?
보통 한 십 일 정도 걸려요.
예, 십 일 정도?
예.
음, 한 이 주 정도 시간이 지워졌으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초벌을 하는데 이제 소요가 되는 거네요.
네네. 예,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이제 기간 동안 계속 바꾸는 거죠.
예. 음,
저뿐만 아니라 아마 거의 모든 번역 작가들이 다 그럴 텐데, 대본을 넘기는 순간까지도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그럼 되게 찝찝하시겠어요.
예. 잠을 못 자죠. 저녁에 계속 저녁에 누워서도 그 생각만 하는 거예요. 이게 해결이 안 되니까.
음, 음,
근데 이제 대본을 계속 붙잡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어떤 경우는 이제 표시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게 조금 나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든다.
예,
예. 또 이제 두 가지 버전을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아,
예를 들어 이제 나이가, 나이 제한 십오 세 뭐 이러면 쓸 수 없는 용어들이 있잖아요.
예, 예, 아, <laughs> 음, 음,
예를 들어 뭐 갈군다, <laughs> 뭐 이런 거, 예, 뭐 개긴다 이런 말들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했는데 아무래도 느낌이 이게 안 될 것 같아.
예, 예, 음,
느낌상 이제 분명히 이런 걸린다. 그럼 밑에다가 순화된 버전을 하나 더 집어넣죠. 그래서 위에 이게 안 되면 이걸로 해주세요. 예, 이런 식으로.
음,
왜 그러냐면 더빙은 주로 이제 어린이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 글을 읽기가 불편하신 분들이 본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말을 훨씬 더 순화해서 합니다.
예, 음,
특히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초등학생 혹은 뭐 중학생까지 이렇게 대상으로 한다고 보기 때문에 거기서는 진짜 비속어 함부로 쓰기 어려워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참고자료 오는 것 중에 그게 있어요.
예, 음,
예, 센시티브 리스트라는 게. 그래서 이, 이거는 이제 성적인 표현이다.
예, 예,
이거는 그러니까 욕이 들어간 표현이다.
예,
예, 그럼 이제 그, 그 부분을 보면서 해야죠.
예,
예전에 제가 했던 것 중에는 막 딱 그 느낌이 뉘앙스상 욕을 하는 게 맞아요.
예, 예,
그, 그, 그러니까 욕을 하는 게 딱 그 뉘앙스에 맞는데 욕을 쓸 수가 없어서 <laughs> 한번 그걸 이 개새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예.
하여튼 예, 우리 피디 바로 연락 오더라고요.
심지어는 이제 그 이제 F word가 들어가는 경우는 개발을 해내기도 해요.
예.
이런 뭐 스몽 뭐 이렇게, 예, 이런 스봉, 이런 뭐 시봉 뭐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기도 하고.
예. 아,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가 십구 금 같은 게 이제 들어오면 정말 날아갈 듯 하죠.
예.
예를 들어 히트몽키 같은 경우가 그렇거든요.
예.
욕을 다 써도 된대요. 예. 그러니까 거기는 진짜 욕을 마음대로 써서 했어요.
예. 아, 예.
그랬더니 정말 백 퍼센트 구어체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녹음할 때 성우분도 정말 진짜 말하듯이 연기를 하셨고, 그러니까 저쪽에서는 막 욕을 하고 있는데 번역을 너 이 나쁜 자식 그러면 안 돼 이렇게 말하면 <laughs> 얼마나 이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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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다음 작품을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 전 작품 뭐 에이에스가 온다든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음, 그러면은 조금 막 스케줄이 되게 꼬이는 경우도.
네, 그런 경우도 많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좀 아쉬운 것들도 있죠.
어,
그러니까 겹치기를 하다 보니까 소홀하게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면 번역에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막 자기 합리화를 시켜서 어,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하는데 사실은 나는 알고 있죠.
예, 예,
괜찮지 않다라는 걸.
음, 음, 예,
근데 내가 괜찮지 않으면 피디들도 괜찮지 않고 시청자들도 괜찮지 않고 관객들도 괜찮지 않아요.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좀 번역계에 대한 처우 개선이 조금 더 좋아져야 사실은 더 좋은 번역을 관객들이나 시청자들이 볼 수 있는 거죠.
예,
이게 현장에 있는 분들이 그쪽 위에 계시는 분들이 그걸 좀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앞으로 더빙 번역 전망은 좀 어떻게 보세요?
더빙 번역이 그동안에 지금 한 이, 삼 년 동안 굉장히 호황이었어요.
예,
그러니까 작가가 막 부족해서 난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출범하면서 옛날부터 그러잖아요.
예,
더빙의 디즈니라는 말을 했잖아요. 웬만한 작품들이 다 더빙을 들어가면서 더빙 번역할 사람들이 부족해서 난리가 아니었는데, 작년 십일월부터 지금 올 칠월 말까지 다 아시겠지만 디즈니 내부적으로 굉장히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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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거의 작업이 중단되다시피 했어요. 그러니까 더빙뿐만 아니라 자막도 마찬가지.
음,
더빙하시는 쪽, 자막하시는 쪽 다 일이 없었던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제 문제가 봉합이 되니까 앞으로 이렇게 되면 다시 더빙 하시는 분들은 좀 숨 돌릴 틈이 없어지지 않을까.
예, 음, 음,
특히 이제 인원이 너무 적다 보니까 더빙 한다고 하는 사람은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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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역하는지 다 알 정도예요.
그렇죠.
그렇게 인원이 적다 보니까 더빙의 인원에 비해서 지금 일이 엄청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비 수강생분들 있으시잖아요.
네.
그분들한테 조금 하실 말씀.
좀 있으시다면.
영상 번역을 하다 보면 번역하러 오신 분들이 뭐라고 말, 말하냐면 영상 번역하고 더빙 번역 이렇게 말해요.
예. 예.
그러니까 더빙 번역과 자막 번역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영상 번역과 더빙 번역 이렇게 말하거든요. 번역을 하려는 사람조차도 영상 번역은 자막인 거지 더빙 번역은 영상 번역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그 영상 번역을 이제 하고 나면, 배우고 나면 사람들이 어 내가 잘못 생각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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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게 이렇게 재밌고 좋은 건지 몰랐다.
음.
그리고 수익도 <laughs> 고료도 이렇게 많이 주는 줄 몰랐다. 아, 이렇거든요.
음.
그래서 번역을 배우시려면 뭐 자막도 배우시면 좋겠지만 더빙 번역을 꼭 배워야 영상 번역의 실력이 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음. 오늘 와가지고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더빙반이 계속 진행 중에 있으시잖아요. 그 이런 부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